오늘 제목은 왜 돌아오지 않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돌아오지 않는가? 탄식의 예언자 예레미야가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돌아오지 않는가? 간절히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늘 본 말씀을 묵상하면서 1장부터 쭉 읽어오는데 너무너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는 이 예레미야가 울 수밖에 없는 마음의 안타까움, 하나님의 그 탄식하시는 마음을 본인이 예언하면서 이제 같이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왜 돌아오지 않는가? 오늘 이제 이 그림은 이제 박경원 자매님이 봤을 때 이 그림의 제목은 무엇일 것 같아요? 생각을 하면서 고개를 흔드세요. <laughs> 딱 보세요. 지금 저 누구를 안고 있잖아요. 네? 그 옆에 있는 남자 형제, 이 안고 있는 저 사람 얼굴이 어떻습니까? 시커멓죠? 이게 지금 우리가 메디타치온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면서 묵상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탕자 비유. 그 얼굴 시커먼 아버지보다 더 늙은 것 같아요. 저 사람이 재물을, 아버지 재산을 다 챙겨가지고 갔던 저 어린 둘째 아들이 이제 완전히 아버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유산까지 챙겨가지고 가서는 다 탕진하고 마지막 내가 돌아갈 곳이 아버지 품이라고 하는 것을 그나마 놓치지 않고 아버지 품에 왔을 때 그 연로하신 아버지 팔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발도 보세요. 이 보통 아버지가 아닙니다. 사실은 저 아들보다도 더 자날평가 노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사랑을 이렇게 든든하고 크게 그린 것입니다. 아버지의 품은 언제나 아무리 누추하고 아무리 더럽고 돼지와 함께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살았을지라도 아버지 품을 향해서 오는 그 아들을 이 아버지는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왜 돌아오지 않는가? 오늘 그거에 대한 원인을 우리 살펴보면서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은 어디 곳인가? 하나님 품, 하나님 품이라는 것을 함께 우리가 이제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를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김희선이라고 하는 26살 된 그 어린 청년이, 어리진 않죠. 26살이니까 이제 그 영국 왕립 예술학교에 올해 입학했다고 합니다. 대학원생인데. 근데 이 학생이 이제 목사님의 딸로서 집안 형편도 어렵고 그런 가운데서도 기도와 믿음으로 이제 굉장히 유명한 대학이라고 합니다. 그 미래의 대학원에 들어가서 이분은 이야기를 담아서, 자기 그림의 이야기를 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적인 공감을 주고 그들을 치유하고 그걸 통해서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그림을 그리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매님이 그린 그 탕자의 비유, 아버지와 아들을 끌어안고 있는 그 그림, 완전히 노란색 하나님의 그 영광과 기쁨을 환하게 네. 렘브란트 그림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렘브란트 그림도 좋긴 좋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긴 그런 간절함이 하나님께도 있고 또 하나님 품에 안겨야 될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왜 돌아오지 않는가에 대한 그 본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너는 그들에게 전하여 가라. 주가 말한다. 누구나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않겠느냐? 누구나 떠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겠느냐? 그런데도 예루살렘 백성은 왜 늘 떠나기만 하고 거짓된 것에 사로잡혀서 돌아오기를 거절하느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넘어지면 일어나는 것이 상식입니다. 넘어지면 일어나야죠. 그 넘어져서 그냥 가만히 엎드려 있습니까? 추운데. 떠나가면 어떻게 하습니까? 다시 돌아가야죠. 돌아갈 곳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한없이 떠나가다 보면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예, 그건 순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가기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하였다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탄식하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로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일어나지 못하고 왜 돌아오지 못하느냐? 첫 번째, 거짓된 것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거짓된 것에 사로잡혀 있다. 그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그 놀라운 사랑, 그것을 망각한 거죠. 잃어버린 것입니다. 잊어버린 것입니다. 탄식하는 예언자는 지금 하나님의 소망을 지금 얘기하고 하기를 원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봤을 때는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도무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일어나지 않느냐? 다시 일어나지 않느냐? 다시 돌아오지 않느냐? 이 말씀은 절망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희망을 얘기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야 할 이유가 있고 돌아가야 할 곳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늘 떠나가기만 하게 만드는 그 첫 번째 그 요인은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거짓에 사로잡혀서 거짓에 눈멀기 시작하면은 어디로 돌아가야 될지, 내가 왜 일어나야 하는지를 모르는 그러한 처절한 절대 절망 속에 사로잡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로잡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로잡혔다는 것은 성벽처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짓이 성벽처럼 둘러싸고 있으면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이 지금 온갖 거짓 속에서 자기네들이 가장 행복한 나라에 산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얼마나 어리석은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영적인 삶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의 성벽에 완전히 갇혀버리면, 사로잡혀 버리면은 아무리 내가 성실하게 살아간다고 해도 그것은 거짓을 향한 성실인 것입니다. 사단에 사로잡혀서 사탄의 노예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그 행복조차도 거짓에 사로잡혀 거짓의 성에 갇혀버리면 거짓된 행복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젊은 시간과 또 우리의 모든 물질과 우리의 모든 힘을 발휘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에 사로잡히면 신앙이 깊어 보이지만 우상을 섬기는 거짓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갖다 놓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조차도 내 발 아래 두려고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우상 숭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이 지금 거짓에 사로잡혀 있다면 우리는 그 성벽을 깨야 될 줄 믿습니다. 성벽을 깨야 합니다. 회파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고 있는 그 거짓의 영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넘어져도 일어설 수가 없고 떠나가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없는 그러한 절대 절망 상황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없는 첫 번째 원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6절 말씀 보면 내가 귀를 기울이고 들어보았으나 그들은 진실한 말을 하지 않았다. 내가 이런 일을 하다니 하고 자책을 하면서도 자신의 악행을 뉘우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그들은 모두 자기들의 그릇된 길을 갔다. 그릇된 길, 자기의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말씀을 수없이 들려주지만 그래서 약간 내가 깨달은 것 같아요. 자책을 합니다. 아, 내가 이런 일을 하다니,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구나. 마음에 왜곡된, 마음에 엉켜버린 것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하다니 정직하게 자기를 잠깐 인식을 하게 됩니다. 스스로 책망하는 것이죠, 자책은. 그런데 자신이 행한 악행에서 뉘우치거나 회개하고 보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봤을 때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좋은 것을 축복해 주셨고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나 물질적인 것이나 늘 하나님 그들에게 모든 것으로 채워주셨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가고 온 산 곳곳에다가 산당을 만들어 놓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도 없다, 하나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다시 돌아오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길을 갔기 때문에, 자기의 길을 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길을 가야 하는데 자기의 길을 갔기 때문에 한 사람도 돌이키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길을 가는데 얼마나 열심히 가는지 모릅니다. 전쟁터로 달려가는 군마처럼 달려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삽니까? 군마처럼 달려갑니다. 말 중에서도 군마, 싸우는 그 전쟁에 나가는 말들은 가장 좋은 그러한 아주 호량한 말들이 아니겠습니까? 좌우를 살피지 아니하고 앞으로 달려갑니다. 쏜살같이 적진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쉬지 않습니다.
돌아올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의 길을 향해서 그렇게 군마처럼 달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가야 하는데, 축복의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가야 하는데 자기 길, 그릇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몰라도 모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 되시는 그 주님의 그 길, 주님의 그 인격과 그 삶을 닮아가야 하는데 전혀 주님과 상관없는 세상적인 가치관, 내가 받은 세상적인 교육, 내가 경험한 세상적인 경험들을 가지고 그 길이 옳다고 가는 것입니다. 군마처럼 달려갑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곳, 하나님의 품을 향해서, 아버지의 품을 향해서 달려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니다라고 알고는 있지만, 내가 이런 일을 하다니라고 마음에 깨달음은 있지만, 나의 고집, 나의 판단, 나의 경험, 나의 주장, 나의 의 때문에 자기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달려갈지라도 그 길이 그릇된 길이라면은 열심히 간 만큼 더 그릇된 길로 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이 늦더라도, 그 길이 힘들더라도, 그 길이 우리를 무릎 꿇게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길이라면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릎으로 기어서라도 가야 합니다. 그 길을 갈 때에 우리는 더 점점 더 아버지의 집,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품을 향해서 갈 수 있고 결국 아버지 품에서 영원한 생명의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이끌림 가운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그 예수님, 그 주님, 그 길을, 유일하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은 어떠한 삶을 사셨을까? 예수님을 계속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유일한, 유일한 바른 길입니다. 그릇된 길이 아니라 바른 길입니다. 이 길이 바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 하나님의 품을 향해서 가는 축복의 길인 것입니다. 이 진리의 길을 우리가 군마처럼 달려가면 얼마나 축복된 사람이겠습니까? 세상을 향해서, 그릇된 길을 향해서, 하나님과 반대들을 향해서 사람들이 군마처럼 달려갔다고 했는데, 만약 우리가 이 진리의 길을 군마처럼 달려간다면 이 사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사람이겠습니까? 다른 누구보다도 먼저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가? 세 번째 오늘 말씀은 방향성의 상실입니다. 방향성의 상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돌아가야 할 그 방향성, 오리엔테이션이 전혀 없습니다. 사람들이 얘기해주지 않습니다. 마치 등대 없는 그 바다를 항해하는 배와 같은 형국입니다.
한참 바다를 다니다가 어디에 서야 되는데, 어디에 좀 정박을 해야 되는데 뭐 등대가 있어야죠. 거기에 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어느 누구도 1년, 2년, 10년의 앞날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의 1년, 2년, 10년의 앞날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확하게. 우리 이 지역에서 제가 한 6, 7년 살았는데 제 눈 앞에서 커다란 회사들 세 개가 팍 무너져가는 걸 봤어요. 무너졌는지 안 무너졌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크벨레 어떻게 됐습니까? 1927년인가 세워진 그 건물 2009년도에 자기 라이벌 회사인 오토의 그 이름을 뺏겼다고 합니다. 그 앞에 있는 아에게, 우리 한국의 삼성과 같은 전자회사인데 지금 폐하가 됐습니다. 그 건너편에 그 피아트의 그룬디, 정말 전자회사로서 얼마나 유명한 회사입니까? 문 닫았습니다. 여러분들 그 회사들이 그렇게 좋은 물건을 만들어내고 정말 영원할 것 같았지만 우리들이 보는 앞에서 저럴 수가 있을까? 저럴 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자기 앞날에 대해서 장담할 수가 없어요. 만약 그 사람들이 그 앞날을 내다봤다면 자기네들이 완전히 체질을 변화시켜서 거기에 대한 대책들을 세웠을 것입니다. 방향성, 목적, 그것이 없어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만약 어떤 사람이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그 목적이 분명하다면 정말 어떤 어려움과 환경 가운데서도 그 사람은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표와 비전과 꿈이 분명하기 때문에. 가야 할 목적지가 있는 사람은 작은 돛단배라도 그것을 가지고 거대한 파도를 이겨낼 것입니다. 그러나 방향이 없으면 아무리 커다란 배라도 방향이 없으면 그냥 바다에서 떠돌다가 어느 순간 큰 파도가 와서 그냥 좌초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오늘 예레미야는 이 방향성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늘을 나는 학도 제철을 알고 비둘기와 제비도 두루미도 저마다 돌아올 때를 지키는데 내 백성은 주의 법규를 알지 못하는구나. 여러분들, 이 학은 제가 오전 예배 때 학이 두루미냐고 했더니 어떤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구분을 못하겠는데 학이든 두루미든 아무튼 그 새, 멋있게 생긴 새잖아요. 그 학자와 같은 그런 이제 상징적인 새인데 이 새는 겨울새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저 북쪽에 있다가 더 좀 상대적으로 따뜻한 우리나라를 향해서 겨울에 옵니다. 여러분들 제비는 어떻습니까? 제비는 또 이제 겨울이 되면은 저 봄으로 따뜻한 나라로 갔다가 또 이제 봄이 되면은 우리나라로 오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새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새가 겨울새건 겨울철새건 여름철새건 아무튼 어딘가 떠났다가는 다시 돌아옵니다. 그럼 이 새들이 과연 명문대학을 나왔습니까? 무슨 유명한 정보지를 가지고 이 주식에다 딱 투자하면 정말 대박이 날까 이러면서 무슨 정보지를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유명한 스마트폰을 가지고 시시각각 세계 동정을 살피면서 내가 이쪽으로 가야 살 것이다 하고 살피고 있습니까? 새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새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에게 심어놓은 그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자기들이 가야 할 곳을 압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해주신 그 원래 그 창조 목적에 따라서 그들은 날아갑니다. 자기가 이동할 때를 압니다. 살아가야 할 때, 살아야 할 때를 압니다. 쉴 곳이 어딘지를 압니다. 축복의 장소와 시간을 이들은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내비게이션 안테나를 따라서 그들은 큰 창공을 힘차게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냥 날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목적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날아가는 것입니다. 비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사람들의 절망에 대응이 되는 것은 방향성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향해서 꿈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방향성을 잃어버렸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상을 향해서 나아갔을 때, 세상을 향해서 나아갔을 때, 거짓을 향해서 나아갔을 때, 그릇된 자기의 길을 갔을 때에 그것은 사람의 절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방향상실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정말 결정적인 취약점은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서 와서 무엇을 위해 살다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무지하다는 것입니다. 관심을 갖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탄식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날아가야 할 텐데, 하나님을 향해서 날아가야 할 텐데, 일어서야 하는데, 돌아가야 하는데 무지하고 무관심하게 거짓에 사로잡혀서 그릇된 자기의 길을 갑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것을 내 주의 법규를 알지 못하는구나, 내 하나님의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구나, 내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구나, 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구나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진 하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저 새들 어디를 향해서 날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새들 가운데 한 새가 우리들 수 있습니다. 저 새들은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생명의 그곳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살 곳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일어서야 할 곳을 향해서 일어서고 돌아가야 할, 떠나서 돌아가야 할 그곳을 향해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의 심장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창조할 때부터 심어놓은 하나님을 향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오늘 이 시간 이제 2013년의 교회 달력을 한 주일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독일교회는 11월 20일 한 해를 참회하고 기도하는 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정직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들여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무릎을 꿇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모습이 누추하더라도 실망스럽더라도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길 되신 우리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을 향해서 군마처럼 나아간다면 이 사람은 희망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축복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끝이 좋은 사람이에요. 유종의 사람입니다. 유종의 미를 잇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그 비상한 새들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아까 <clears throat> 탕자가 아버지의 품에 안겨서 진정한 안식을 누렸던 것처럼 오늘 교회력의 마지막 한 주를 앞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정말 일어나서 돌아가야 될 바로 하나님 품을 향해서 모두 나아가시는 진정한 쉼과 기쁨과 평강이 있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2, 3분 동안 입술을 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품어주시옵소서. 내 거짓된 것, 사로잡힌 것 깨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거짓된 길로 갔던 것 돌이켜 하나님의 길로 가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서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합심으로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셨던 아버지 하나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난 자들만 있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가 없는 것을 보며 탄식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것입니다. 믿음의 사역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회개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귀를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의와 진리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즐거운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는 내가 목적을 세우고 내 비전과 내 꿈을 위해서 살았지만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만이 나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시기를
하나님만이 나의 꿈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른 것은 다 아버지 하나님 상대적인 것이요 절대적인 가치가 아닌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성령이 오셔서 우리들의 마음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시는
거짓된 삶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된 길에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치와 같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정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주 성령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계시하시고 결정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맞는 사탄의 아버지 하나님 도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